이제 안타깝게도 대장암이 이제 발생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크기 이상까지 되기 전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래도 일부에서는 이제 어 조기 병변이라 하더라도 항문에 가까운 쪽에 있으면 이제 오히려 피가 난다거나 뭐 이런 예, 증상이 생길 수 있고, 그다음에 좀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을 했을 때 이제 증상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어 주로는 이제 좌측 대장, 우측 대장을 나눠서 이제 좀 볼 수가 있어서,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우측 대장에서 생기는 경우에는 이제 어 뭐 빈혈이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어떤 만져지는 게 있다든지 아니면 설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, 주로 또 좌측에는 이제 변이 어느 정도 고형이 이제 만들어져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크기가 좀 증가하면서 이렇게 막히는 증상들, 예를 들어서 잘 안, 변을 못 본다거나 아니면 변의 굵기가 이제 어, 변의 굵기가 이제 가늘어진다거나 아니면 또 항문에 가까워질수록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가 어, 변에 섞여 나온다거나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고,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이제 검사를 해서 내시경으로 직접 보는 게 제일 어, 좋습니다.
네. 네네. 네네. 아. 네네. 음. 네. 아. 네.